주님의 평안을 기원합니다. 오늘 본문은 사회적 규범과 종교 생활에 연관된 법에 대해 말씀합니다. 앞에 단락에서 재산권 침해와 관련해서는 만일 그렇다면의 유형으로 말씀한 반면 여기서는 외형적으로 드러나는 사안이나 증명할 수 있는 명백한 범죄를 다루기에 필연적인 법의 형태를 지닌다는 점이 두드러진 특징입니다. 먼저 18절에서 20절은 이스라엘 종교를 위협할 수 있는 이방 풍습에 대한 법을 교훈합니다. 18절 마술을 부리는 여자는 살려두어서는 안 된다. 짐승과 교접하는 자는 반드시 사형에 처하여야 한다. 주 밖의 다른 신에게 제사를 드리는 자는 반드시 없애야 한다. 이러한 행위들은 모두 이방 종교나 우상 숭배와 연관된 것으로 하나님께서 가증스럽게 보시는 것이기에 이러한 행위로 적발된 자들은 사형에 처하도록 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오직 하나님만을 경외하고 바라보며 그 거룩함과 순수성을 보존하기 위해 늘 최선을 다해야 하겠습니다. 이어서 21절에서 27절은 가난한 사람과 사회적 약자들을 돌보는 법에 대해 말씀합니다. 21절 너희는 너희에게 몸부쳐 사는 나그네를 학대하거나 억압해서는 안 된다. 너희도 이집트 땅에서 몸부쳐 살던 나그네였다. 이스라엘은 이집트에서 궁핍한 나그네 생활을 하며 학대와 억압을 받았던 장본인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이집트에서 해방하여 그들을 돌보신 것처럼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서 이스라엘도 그 사실을 기억하고 나그네와 가난한 사람들, 사회적 약자들을 멸시하지 말고 돌보라고 말씀합니다. 22절 너희는 과부나 고아를 괴롭히면 안 된다. 너희가 그들을 괴롭혀서 그들이 나에게 부르짖으면 나는 반드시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어주겠다. 나는 분노를 터뜨려서 너희를 칼로 죽이겠다. 그렇게 되면 너희 아내는 과부가 될 것이며 너희 자식들은 고아가 될 것이다. 26절 너희가 정녕 너희 이웃에게서 겉옷을 담보로 잡거든 해가 지기 전에 그에게 돌려주어야 한다. 그가 덮을 것이라고는 오직 그것뿐이다. 몸을 가릴 것이라고는 그것밖에 없는데 그가 무엇을 덮고 자겠느냐. 그가 나에게 부르짖으면 자애로운 나는 들어주지 않을 수 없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사람과 이 세상이 보시기에 좋은 평안의 땅이 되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친히 신음하고 고통하는 사람들의 보호자가 되실 뿐만 아니라 이 땅을 회복하기 위해 친히 혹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통해 일하십니다. 반대로 이것에 반하는 행위와 불순종에 대해서는 하나님께서 분노하신다 말씀합니다.
끝으로 28절에서 31절은 종교생활과 하나님에 대한 의무를 말씀합니다. 28절 너희는 하나님께 욕되는 말을 하거나 너희 백성의 지도자를 저주하지 못한다. 너희는 곡식을 거두거나 포도주를 빚거나 올리브 기름을 짠 다음에는 거기에서 얼마를 나에게 제물로 바쳐야 한다. 너희는 맏아들들을 나에게 바쳐야 한다. 너희 소나 양도 처음 난 것은 나에게 바쳐야 한다. 처음 난 것들은 이레 동안은 어미와 함께 있게 하고 여드렛 날에는 나에게 바쳐야 한다. 너희는 나를 섬기는 거룩한 백성이다. 그러므로 너희는 들에서 맹수에게 찢겨서 죽은 짐승의 고기를 먹어서는 안 된다. 그런 것은 개에게나 던져 주어라. 종교생활에 대해서 세 가지를 말씀하고 있지요. 첫째는 하나님을 욕되게 하거나 하나님께서 세우신 지도자를 저주하지 말라. 둘째, 소득의 일정한 양과 소산으로 얻은 첫 열매를 주님께 드려야 한다. 셋째, 하나님을 섬기는 백성으로서 거룩함을 지켜라. 하나님은 모든 만물의 창조주로서 이 땅과 모든 백성이 보시기에 좋은 삶을 회복하기를 기뻐하십니다. 죄와 타락으로 인해 부패하고 깨어진 이 세상을 고치시기 위해 지금도 일하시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부르신 언약 백성들이 무엇보다 이 세상의 질서와 풍습을 따라 살지 않고 거룩하게 살기를 원하시며 또한 깨어지고 신음하는 세상과 사람들을 돌보는 일에 힘쓸 것을 기뻐하십니다. 이런 맥락에서 신약성경 야고보서 1장 27절에서도 하나님 아버지께서 보시기에 깨끗하고 흠이 없는 경건은 고난을 겪고 있는 고아들과 과부들을 돌보아 주며 자기를 지켜서 세속에 물들지 않게 하는 것입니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우리 자신의 삶이 주님 앞에서 정결하고 거룩한 삶을 지켜가기를 소원합니다. 또 우리 주변의 이웃이나 가정이나 교회의 식구들의 아픔이나 고통에 대해 하나님의 돌보심을 간구하고 협력하고 돌아보는 일을 통해 주님의 평안이 좀 더 확대되기를 기도합니다. 무엇보다 이 땅과 인생의 삶에 참된 평안의 날이 속히 이루어지도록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속히 오시기를 간구하고 소망하며 개인의 종말이나 역사의 종말을 흔들리지 않는 믿음과 확고한 소망 가운데 맞이할 수 있도록 준비하는 하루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아멘.